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, 어쩌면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궁금해 하셨을 법한 질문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. 바로 신약 성경의 맨 앞에 있는 네 권의 책, 복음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아니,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예수라는 딱 한 사람의 이야기인데 왜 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 이렇게 네 가지나 다른 버전이 필요한 걸까요? 이거 혹시 뭔가 내용이 안 맞거나 성경의 약점을 보여주는 건 아닐까요? 아마 다들 한 번쯤은 품어봤을 만한 아주 합리적인 질문이죠.
하지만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요. 이건 약점이 절대 아닙니다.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인물을 가장 완전하고 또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하려는 정말 기가 막히게 의도된 강점이에요. 법정에서도 한 명의 증인보다는 여러 명의 증언이 일치할 때 훨씬 더 믿음이 가는 것과 똑같습니다.
자, 그럼 이 네 가지 다른 관점을 네 개의 초상화라는 개념으로 한번 들여다볼게요. 마치 네 명의 화가가 각자 자기만의 스타일로 한 사람을 그리는 것처럼 말이죠.
그 전에 우리가 복음서라고 부르는 게 뭔지부터 확실히 해야 해요. 이게 그냥 단순한 위인전이나 역사책이 아니거든요. 이 책들은 이걸 읽는 사람들이 아, 예수가 바로 이런 분이구나 하고 믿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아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쓰여졌다는 겁니다.
자, 첫 번째 초상화는 마태가 그린 왕의 모습입니다. 마태는 주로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 글을 썼는데요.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던 유대인들에게 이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했겠어요. 우리가 수백 년간 기다려온 진짜 왕이 바로 이분이다. 구약 성경의 모든 예언이 이분을 가리키고 있다. 라고 선포하는 거죠. 그래서 왕의 위엄을 상징하는 사자가 바로 마태복음의 상징이 된 겁니다.
두 번째는 마가가 그린 종의 초상화예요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지금 당장 목숨이 위태로운 박해를 받고 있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강력한 분이 오히려 우리를 위해 고난받고 목숨까지 내어주셨다는 메시지는 정말 큰 위로가 됐을 거예요. 그래서 힘과 희생을 동시에 상징하는 소가 마가복음의 상징이 된 거죠.
세 번째는 의사였던 누가가 그린 초상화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꼼꼼하고 역사적인 관점이 돋보여요. 바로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이죠. 누가는 일부러 예수님의 족보를 유대인의 조상인 아브라함에서 멈추지 않고 인류 전체의 시작인 아담까지 쭉 거슬러 올라가요. 예수님은 특정 민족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구원자다. 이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. 그래서 상징도 바로 사람입니다.
마지막 네 번째 초상화는 요한이 그렸는데 이건 스케일이 다릅니다. 저 하늘 높은 곳에서 모든 걸 내려다보는 하나님으로서의 예수님이에요. 시작부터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고 엄청나게 선포하잖아요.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던 우주의 근본 원리, 그 로고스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선언해버린 겁니다. 하늘을 나는 독수리가 상징인 이유 바로 아시겠죠?
자, 그런데 이 네 개의 초상화가 더 대단한 건요. 이게 그냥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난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아주 아주 오래된 약속의 그 뿌리를 두고 있거든요.
구약과 신약의 관계를 한마디로 하면 딱 이거예요. 약속과 성취. 구약이 수백 년에 걸쳐서 앞으로 이런 분이 오실 거야 하면서 정교한 퍼즐 조각들을 막 흩뿌려 놨다면요. 신약은 자, 여기 그 퍼즐에 완성된 그림이 있습니다. 바로 예수님입니다. 하고 보여주는 거죠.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예수님이 태어나기 무려 700년 전에 미가라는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저기 진짜 별 볼 일 없는 시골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올 거라고 예언을 해요. 그리고 700년이 지났습니다. 갑자기 로마 황제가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령을 내리죠. 이 정치적인 사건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는 정말 우연처럼, 하지만 정확하게 바로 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고 거기서 아기가 태어납니다. 이게 우연일까요?
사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을 무찔러 줄 그런 강력하고 화려한 왕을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사야서 53장을 보면 완전히 반대되는 예언이 나옵니다. 멸시받고 고난받고 결국 죽임당하는 종을 통해서 구원이 온다는 거예요. 지금 보시는 이 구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그냥 비극적인 사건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짊어진 사건이라는 걸 정말 소름 돋게 정확히 묘사하고 있죠. 이 예언이 너무 정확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거 나중에 예수님 이야기 알고 나서 끼워 맞춘 거 아니야? 라고 의심하기도 했어요. 그런데 20세기에 사해사본이라는 고대 문서가 발견되면서 게임이 끝납니다. 이 이사야서가 예수님 태어나기 훨씬 이전에 기록된 원본이라는 게 역사적으로 그냥 증명돼 버린 거죠.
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. 오히려 이게 1부의 끝이고 이제 거대한 2부작 드라마가 시작됩니다. 한 명의 저자가 쓴 두 권의 책을 통해서요.
이게 정말 기가 막힌데요. 누가복음과 그 후속편인 사도행전이 보여주는 이 완벽한 대칭 구조 좀 보세요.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여정은 구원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거든요. 그리고 사도행전에서는 그 복음이 바로 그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세상 끝까지 쫙 퍼져나갑니다. 한 사람의 이야기가 전 세계적인 공동체 이야기로 확장되는 순간이죠.
자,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 이거 말이 좀 다른데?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특히 구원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은 이게 서로 모순되는 게 아니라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
자, 보세요. 바울은 오직 믿음이라고 하고 야고보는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거야 라고 해요. 꼭 서로 싸우는 것 같죠? 근데 이게 아니고요. 마치 축구에서 양쪽 윙어가 서로 다른 방향에서 중앙의 골대를 향해 공격하는 것과 같아요. 바울은 내가 착한 일에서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착각하는 율법주의라는 오류를 공격하고요. 야고보는 믿기만 하면 되니까 내 맘대로 살아도 돼 하는 값싼 은혜라는 오류를 공격하는 거예요. 목표는 똑같습니다. 바로 진정한 믿음이죠. 이게 진짜 하나의 진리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뭔지 아세요? 바울과 야고보 둘 다 자기 주장을 펼치면서 똑같이 아브라함을 예로 든다는 거예요. 정말 똑똑하죠? 바울은 아브라함이 어떤 행동을 하기도 전에 이미 믿음으로 인정받았다고 말하고요. 야고보는 그 믿음이 아들을 바치는 순종이라는 행동을 통해서 진짜라는 게 증명되었다고 말해요. 결국 이거죠. 진짜 믿음은 은혜로 받는 선물이지만 반드시 삶이라는 열매로 증명된다는 것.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.
자, 그럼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이야기들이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핵심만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.
첫째, 네 개의 복음서는 서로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한 분을 가장 완벽하게 보여주는 네 개의 입체적인 초상화다. 둘째, 이 이야기는 그냥 지어낸 게 아니라 수백 년에 걸친 구체적인 약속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성취다. 셋째, 예수님 한 사람의 이야기는 사도행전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거대한 운동의 시작점이 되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, 진짜 믿음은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은혜로 선물 받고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다. 이겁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네 개의 초상화가 있었죠. 왕이신 예수님, 종이신 예수님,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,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. 이 네 가지 모습 중에서 지금 여러분의 삶에, 여러분의 상황에 가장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? 그리고 그 이유는 뭘까요? 한번 조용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